저 목 디스크에다가 허리 디스크에다가 협착증, 그 다음에 이 다리가 이거 막 빠지는 게 밤, 어제 밤 한 잠도 못 잤어요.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협착증. 저기 좀 다녀와 보세요. 어이구, 이분이 제일 심하네.
이런 사람이
아니, 나이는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육십둘이라요.
육십둘이요?
아픈 게 오래됐어요.
어,
저 이틀 아파가지고 일하지를 못해요. 여기 한의원에 가서 침 맞고 피 빼고 작년 이 년이나 했어요.
어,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해가 못 걸어가지고는 그래가지고 못 일나가지고는 며칠을 못 일나고 작년에 저 허리 디스크, 허리 디스크 시술했어요.
어,
병원에 가 시술했는데 보험도 못 들고 해가 오백만 원을 썼어요.
우와,
써가지고 그래가 지금 좀 걷기는 걷는데 아프다 하면 일하지를 못해요.
예.
그렇게 아파가 못 일나가지고는 여기 이틀이나 못 왔어.
어, 아파가지고 일어나지 못해서 이틀 동안 못 왔다고? 지금 막 너무 아파가지고 우네. <laughs> 에휴, 얼마나 아프면. 자, 한 일 분 정도면 좋아질 것 같은데.
예, 좀 고쳐주세요.
일 분만?
너무 아파서 어제 막 밤새도록 아파가 이 다리를 다리를 아파가지고 이 다리를 들지를 몰라요. 다리가 이 무릎 무릎도 아파가지고나요.
어,
여 저게 그렇게니 복지병원에 몇 년을 그 병원 봤어요. 그 의사가 하도 알아가지고 한 줄밖에 약 안 줘요.
어, 어,
한 줄밖에는 사정 사정 해가 내 이 아파가 잠을 못 잔다고 그랬더니 의사가 또 보름 줬어요. 보름 주니까 또 일을 못하니까 진단 약을 못, 못 내요.
음, 눈물 다 닦고, 눈물 닦고.
약 못 내요.
에휴, 예.
그래가지고 후에 그 다음 의사가 한 달을 약을 지어줬어요.
예.
지어가지고는 연골 주사 맞고 그 다음에 해가지고는 좀 나면 얼마나 있으면 또 아파요.
음, 일 번이 목, 이 번이 허리, 삼 번이 다리.
예. 허리요.
자, 제가 목하고 허리 아픈 건 제가 정확하게 이해했는데 다리 아픈 걸 제가 이해를 못해서 다리 아픈 걸 정확하게 다시 표현해 보실래요?
다리는 이 연골이 좀 닳았대요.
연골이 닳았어요.
예.
네.
연골이 닳고 염증이 해고 발 뒤축은 여기 뼈가 나왔대요.
발 뒤쪽 뼈가 나왔다고요?
예.
자, 발을 쭉 뻗어봐요, 한번. 무슨 뼈가 나왔지?
근데 뒤쪽에 사진 찍은 거네.
아, 우와, 퉁퉁 부어있네.
이게 지금 벗어요.
이러니까 세상에.
아파가지고는 걷지를 못해요.
어, 어디에다 붙이는 거냐면은, 자, 제가 위치 알려드릴게. 여기, 이게 용천이라 하는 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용천이라는 데야. 그 다음에 발등 이렇게 해보세요. 발등. 여기는 태충이라고 하는 곳이야. 자, 이쪽도 발.
자, 어, 태충이라고 하는 곳이야. 거기다가 지금 저거를 떨어지지 않게 딱, 문문칩을 떨어지지 않게 딱 붙이세요. 도와주지 마세요. 본인 스스로 하시게. 본인 스스로.
잘했어.
자, 만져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발바닥에다가 용천
그렇지. 아유, 잘하네.
만져주세요. 자, 반대발. 잊어버리면 짚어놔야 돼. 자, 이거 붙이는데 본인이 붙였죠? 네. 저는 위치를 가르쳐드리고 본인이 붙이죠. 그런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일 분 걸려요, 안 걸려요? 일 분 안 걸리죠. 이렇게 통증을 제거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몇 년 동안 지금 병원을 다녀가지고 안 되는 통증을 제거하는데 필요한 시간이 일 분이 걸립니까, 안 걸립니까? 일 분이 안 걸립니다. 제가 드린 말씀 이해 가시나요?
네.
자, 발 뒤꿈치 쪽에 어, 새끼발가락 가만히 계세요. 발 가만히 계세요. 자, 새끼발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여기 쏙 들어가는 위치가 있어요. 여기를 일 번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분이 그 엉치 쪽이 지금 아프니까 여기다가 잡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자, 일 번, 이 번을 잡아가지고 허리, 자, 그 엉치 쪽에 있는 통증을 제거할 거야. 자, 사모님이 붙이세요, 직접. 위치가 자, 여기야. 잘 안 보일 거야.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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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정확하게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자, 여기다 해보세요.
그렇지, 잘했어. 이제 나도.
안 아파요. 자, 이제 양말 신으세요. 이제 끝난 거야. 요렇게 하고 걸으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이 문문칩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파, 위력이 큰가 보세요. 자, 뛰세요. 열심히 뛰어보세요. 힘껏.
예, 박수 좀 보내주세요.
제가 하는 대로 하게 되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 목 아픈 게 사라지는지. 자, 고개를, 몸은 가만히 둔 상태에서 고개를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몸은 가만히 있고 다시 반대로. 반대로. 문문칩 하나만 더 주세요. 반대로. 반대로. 자, 야, 뚜구덕 뚜구덕.
뜨끄덕뜨끄덕 이랬어.
이 현상을 가지고서 문문칩 하나만 될 걸 가지고서 이거를 목 디스크라고 해가지고 몇 년째 고생하는데 요게 풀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일 분이 채 안 걸립니다. 일 분이 채 안 걸려요. 근데 항상 문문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문문칩과 만나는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위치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자, 지금 붙이는 위치가 승장이라는 곳이야. 어디라고요? 승장. 승장. 따라해보세요. 승장. 승장. 자, 사람도 이름이 있죠. 집에서 키우는 개도 이름이 있죠. 네. 들에 핀 꽃 한 송이에도 이름이 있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혈자리에도 이름이 있는 거야. 요거 붙이는 이름이 승장. 따라해보세요. 자, 위치가 어디냐면은 여기 턱 밑에 쏙 들어간 데 있죠? 음. 자, 고개가 안 돌아갈 때는 문문칩 붙이고서 요렇게 하면 그냥 바로 돌아가 버려. 자, 고개 돌려보세요. <laughs> 조금만 더 해주세요.
너무 가볍지? 잘 되죠?
좀 더 세게 아파도 참아요.
어, 아파요.
조금만 참아.
처음에는 아파.
많이 아파봤자 일 분 아픈 거니까.
저렇게 아파야지.
자, 지금 다른 사람들은 안 아프고요. 이분은 목 디스크가 있어서 저렇게 아픕니다. 목이 이렇게 안 돌아갈 때는요, 승장이라 하는 위치에다가 문문침을 붙이는 거예요. 승장. 자, 보니까 도움 돼요, 안 돼요?
돼요.
이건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거야, 이거는. 자, 거기 돌려보세요.
많이 가까워졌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뛰어보세요. 살아났네.
많이 좋아졌어요.
자, 전에는 어땠었는데?
전에는 아파가지고는 그저께도 그렇게는 한 이틀 못 왔어요. 못 완 건 못 일나가 못 왔어요.
뭐, 일어나지 못해가지고, 어, 아, 지금, 지금은 어떨 것 같아요?
일하지 못해가 아프다 하면 일하지를 못해요. 지금은 많이 가, 음, 많이,
자, 이제 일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아직도 못 나가요.
아직은 못 나가요?
<laughs> 예.
아마 한 일주일 정도면 충분히 일 나갑니다. 예? 이, 잠깐이면 좋아지는 거, 이 방법을 몰라가지고, 내 돈은 돈대로 깨지고, 돈 깨지는 건 괜찮아. 근데 돈을 못 벌잖아. 벌, 아직 육십이 세면 돈 벌어야 돼, 안 벌어야 돼요? 아직은 벌어야 될 나이야. 근데 깨지기만 하지 돈을 못 버니까 이게 굉장히 심각한 피해가 발생을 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좋아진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많은 시간 걸렸습니까? 안 걸렸죠? 자, 아까 못 믿으신 사모님 어디 가셨지? 저기 가셨네. <laughs> 어떤 것 같아요?
기적적인 일이지요.
기적적인 일인데 아직도 못 믿겠지?
아, 그래도 믿어야 될 것 같네요.
자, 보고도 못 믿어, 이거. 어? 자, 우리 사모님 얘기 좀 한번 해봐요.
예, 저는 예, 많이 좋아졌어요.
네.
이제 더 안 아프면 진짜 뭐, 진짜 여기에 많이 보답하고 저는 진짜 음, 아, 선생님한테 많이 이래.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사모님 한번 뛰는 모습 한번 힘차게 뛸 수 있으면 최대한 한번 힘차게 한번 뛰어보세요. 힘차게.
이건 내가 아팠던 거라 좀 시원하니까 못
가볍네.
아니, 그거 아니지.